Good morning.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이 아침, 백목사의 굿모닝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저희를 사랑하사 거룩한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주의 임재 안에 머물게 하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존귀한 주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귀한 사명과 직분을 맡겨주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저희의 삶이 주님 앞에 언제나 충성되며 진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주신 이 시간과 재능, 물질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 위에 항상 주의 뜻을 따라 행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감사와 순종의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 위에 하늘의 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들의 가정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자녀들의 앞길 가운데 속에 형통함을 주시옵소서. 직장과 사업의 터전마다 주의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병든 자에게는 치유를, 연약한 자에게는 새 힘을, 낙심한 자에게는 소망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가 세상의 유혹 가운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주의 보혈로 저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겸손히 주님 앞에 서며 끝까지 충성하며 성령의 충만함 속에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